선크림 바르고 오라던데? 안내사항에 선크림 바르라고 있었어. 선크림.
신분증 무조건 있어야 돼. 파스타로 일단 신분증 있어야 돼.
뭐? 뭐, 뭐 있어야 돼?
아, 파스타.
제군들 나갈 준비 되셨나요? 너 자꾸 찍는 거야?
어. 이거 너무 승현이가 주인공인데?
어.
<laughs>
나 예전에도 여기에서 했던 것 같아.
아, 그랬어?
그래?
아까 모르겠다.
전혀 송, 송 드라마야.
똥 들어봐.
<laughs> 송 드라마. 가장의 삶.
아이유 노래 깔아, 아이유 노래 깔아줘.
<laughs> 제목 가장의 삶.
잔인한 걸로.
오, 배다. 오, 배 타는 느낌 나네. 배 타는 느낌 나네.
네, 세 명이야.
아. 야, 좋다.
이거 먹을래? 그러면?
생유.
한 시간 이상 갈 거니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가까이 갈 거니까 안으로 들어가세요. 일단 나오실 때 구명동의는 나오실 때 입으세요.
어, 자. 그러게.
자고 있으면 어떡해, 임마.
<laughs> 해 뜨는 거 멋있었어?
나 계속 찾고 있었는데 안 보이더라고.
아, 늦었지 뭐.
야, 시작.
시작이야?
어, 시작이야.
자, 한 번 누르면 낚시하고 두 번 누르면 낚시 올리세요.
땅에 닿아야 돼?
어, 땅에 다.
땅에 닿는 느낌이 나? 바람이 그쪽. 아이고 아이고.
여기 분이랑 너네 둘이 먹었어.
그래.
관광 해주세요.
예. 어, 뭐야? 야, 어떡하냐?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 <laughs>
야, 니네 둘이 바꾸면 될 것 같은데, 채를?
채를 바꿔? 아, 아, 오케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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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유진이 너 먼저 감아, 빨리. 너 빠져.
어. 됐어 됐어. 나, 내, 내, 내 거 나왔어. 내 거 나왔는데 잠깐만.
걸려있잖아.
<laughs>
나 줄게. 다시 가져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승현이 거 나왔고. 됐잖아, 이제. 다시 담그면 되지.
어, 이제 해.
이제 하면 되지. 아, 이게 바람 때문에. 오, 야, 잡았다.
오.
우와, 우와, 대박.
야.
오, 오야, 잘 잡는다. <laughs> 이동하려나 보네.
어, 이동한대.
잠깐만, 잠깐만. 아. 오, 잡았다. 우와, 우와.
오.
우와.
잘 잡네, 다들.
졸라 커. 야, 야, 빨리 내려가.
어, 오, 야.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돼? 이거 빼줘봐.
아, 너무 꽉 잡았는데?
부러운 놈들. 여기 잘 잡아.
오, 오, 대박.
자, 일 대 일 대 영이야?
오케이.
물 받아.
물? 물. 어떻게?
오, 안 잡았어?
잡았지.
야.
아하.
야.
<laughs> 한 마리.
밥값 했네.
<laughs>